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꼭꼭. <laughs>
이번 주 제가 할 떡볶이 요리는 떡볶이 이쯔유입니다. 쯔유 간장을 이용한 간단한 떡볶이 요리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엄마표 방학 간식 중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 어떤 게 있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떡볶이도 인기가 좋은데요. 매콤하게 만들지 않아 아이들 입맛에도 안성맞춤인 떡볶이 요리입니다. 아이들이 먹기 쉽게 조랭이 떡에 고소한 참기름, 그리고 불고기용 소고기와 찌유간장 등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채소 손질해 줄 텐데요. 양파부터 손질해 주겠습니다. 떡볶이에 들어갈 양파, 그리고 마늘, 고추 등을 알맞은 크기로 썰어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불고기용 소고기를 준비했습니다. 부드러운 육질의 불고기용 소고기도 준비 완료! 재료 손질이 모두 끝났고요. 이제 떡볶이 이쯔유의 양념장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먼저 넓은 볼에 쯔유간장, 어, 한 세 큰술 정도 되는 양을 부어주시고요. 입이 짧은 아이들도 반할 양념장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간장 세 큰술, 설탕 한 큰술과 약간의 후추, 그리고 간장량의 세 배에 달하는 물을 넣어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떡볶이 이쯔유 마지막 조리만 하면 됩니다. 준비된 팬에 참기름부터 둘러주시고요. 달궈진 팬에 고소한 참기름을 두르고 마늘향을 내주기 위해 마늘을 먼저 넣어 잘 볶아줍니다.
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조랭이 떡과 불고기용 소고기 그리고 쯔유간장이 만나 탄생한 특별한 떡볶이가 완성됐는데요. 마지막으로 가스오부시를 한 번 더 뿌리면 더욱더 깊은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에게 어떤 간식을 주면 좋을까 메뉴 고민하는 어머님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떡볶이 있쯔유는 어떨까요? 아이들 입맛에도 그만이고 어른들 간식으로 딱 좋은 떡볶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조성진 셰프님이 준비한 떡볶이도 만나보시죠.
예, 제가 오늘 만들게 된 떡볶이 요리는 단호박 소스를 곁들인 새콤매콤한 맛이 살아있는 단호박 크림소스 떡볶이입니다.
조성진 셰프님이 준비한 레시피, 단호박과 크림소스가 만난 단호박 크림소스의 떡볶이입니다. 달콤하고 새콤하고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레시피라고 하네요. 요리에 들어가는 재료를 살펴보면 제 요리와 마찬가지로 조랭이 떡과 베이컨, 생크림 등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About not too long ago, I woke up feeling kinda blue.
우선 먼저 크림소스 떡볶이에 같이 곁들여질 단호박 크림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싫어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전 국민이 사랑하는 국민채소 단호박. 단호박은 풍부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가득가득, 지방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몸에도 좋은데요. 씨를 제거한 단호박은 껍질을 벗긴 뒤 싹둑싹둑 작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단호박을 빨리 익히기 위해서 이렇게 큐브 모양으로 잘게 잘라주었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가정에서 다들 있는 이렇게 고운 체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 위에 단호박을 올려주고 뜨거운 물 위에서 바로 쪄주면 되겠습니다.
뜨거운 수증기를 이용해서 단호박을 쪄내는 방법 어렵지 않죠?
예, 크림소스 떡볶이를 만들기 위해서 우선 버터 한 스푼을 팬 위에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
Look inside, look inside your tiny mind, then look a bit harder.
달궈진 팬에 고소한 버터를 잘 녹여줍니다.
'Cause we're so uninspired, so sick and tired of all the hatred you harbor.
그런 다음 얇게 썬 양파를 넣고 다진 마늘과 베이컨을 넣어 잘 섞이도록 저어주시기 바랍니다.
So you say it's not okay to be gay. Well, I think you're just evil.
여기에 미리 불려도 말랑말랑한 조랭이떡을 넣어주시는데요.
You're just some racist who can't
떡을 물에 불려두었기 때문에 그 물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people.
이제 고소한 크림소스를 만들 건데요. 생크림 재료가 다 잠길 때까지 넣고 후추를 넣어 팔팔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끓어오를 때 미리 준비한 할라피뇨와 피클을 넣어 매콤하고 달콤한 맛을 추가할 건데요.
그런 다음 치즈를 솔솔솔 뿌리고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잘 저어가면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떡이 눌러붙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크림소스 떡볶이는 이제 완성이 됐고, 거기에 이제 곁들일 단호박 크림소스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달콤한 소스지요. 단호박 크림 소스를 만들 차례입니다. 잘 쪄낸 단호박을 으깨는데요. 체에 걸러내 곱게 으깨진 단호박에 휘핑크림과 치즈가루 그리고 설탕을 넣어 잘 섞어주면 되는데요. 휘핑크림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생크림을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샛노란 단호박 크림 소스를 두르고 그 위에 크림소스 떡볶이를 올립니다. 그런 다음 쪄준 단호박으로 토핑하면 먹음직스러운 단호박 크림소스 떡볶이가 완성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뿌리는 치즈가루도 잊지 말아주세요. 조성진 셰프님이 준비한 요리, 닭띠에 때문일까요? 크림소스와 단호박 소스가 어우러진 모습이 마치 달걀 프라이로도 보이는데요. 제가 상상했던 크림소스 떡볶이와는 전혀 다른 색다른 비주얼을 뽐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떡볶이 요리 두 가지 모두 완성을 해봤습니다. 보통 떡볶이 하면 빨간색의 떡볶이를 떠올리잖아요.
예. 그 흔한 건 저희는 하지 말아야죠.
아, 그래서 <laughs> 저희는 오늘 이 갈색, 하얀색 떡볶이를 만들어 봤는데 맛은 또 어떻게 색다를지 한번 저희가 맛보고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제 거부터 한번 맛볼까요?
예.
찌유간장 소스 그리고 소고기, 조랭이 떡의 심상치 않은 만남. 과연 이들은 잘 어울릴까요?
이거는 뭔가 떡볶이를 만들으라고 했는데 소불고기를 <laughs> 만들어서
맞아요. 약간 일본식 소불고기에 음. 떡이 피처링한 느낌? 그런 느낌의 떡볶이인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정말.
어, 제 건 약간 짭조름해서 어, 좀 담백하고 고소한 걸 먹고 싶은데.
그러면 제 걸 먹어야죠.
아, 네. 딱 궁합이 맞네요. 그럼 셰프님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합격! 맛은 어떨지 궁금하실 텐데요. 아무래도 여성분들이나 아이들 입맛에 안성맞춤이 아닐까 싶어요.
As sly as a fox, as strong as an ox, as fast as a
어, 이제 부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분들을 위해서 되게 로맨틱하게 이런 요리를 해주시면 정말 감동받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 친구분들을 집에 초대해서 이렇게 이색적인 떡볶이 해주면은 아, 장난 아니죠.
아, 그럼 인기 만점이죠, 정말.
야, 너네 아빠 너무 멋있다. 이런 얘기 나올 것 같은데. 자, 저희 이렇게 오늘 색다른 떡볶이 두 가지 모두 완성을 해봤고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주제로 맛있게 여러분께 인사드릴지 기대해주세요. 떡볶이 있지요 레시피입니다. 참기름을 두른 팬에 마늘과 파, 양파와 불고기용 소고기를 넣어 잘 볶아줍니다. 감칠맛을 살리기 위해 가쓰오부시를 넣어주시는데요. 찌유간장을 이용한 소스를 넣고 조랭이 떡을 넣으면 완성!
이번에는 단호박 크림소스 떡볶이입니다. 달궈진 팬에 버터를 넣어준 뒤 다진 양파와 베이컨, 생크림 등을 넣어 크림소스 떡볶이를 만듭니다. 보글보글 떡볶이가 끓어오르면 치즈가루를 뿌리고 마지막으로 단호박 크림소스도 함께 곁들이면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단호박 크림소스 떡볶이가 완성됩니다. 그동안 평범하게 즐기던 떡볶이가 이색 변신을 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이색 떡볶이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